전북도 해외 파견관 실효성 논란 전해드렸죠. 파견관 한 명은 급여 외에도 해마다 많게는 억대 수당이 듭니다. 또 이 같은 파견을 공무원의 복지로 여기는 풍토까지 도덕적 해이가 이만저만이 아닙니다. 이지현 기자입니다.
지난해 전북도가 미국 워싱턴주 파견관에게 지급한 급여 외 수당을 살펴봤습니다. 주택수당이 5,300여만 원, 파견지 근무에 따른 특수업무수당이 4,500여만 원, 본인 학비가 1,500여만 원에 달합니다. 가족과 함께 나갈 경우 한 해 1,000만 원이 넘는 가족수당을 추가 지급합니다. 파견관 한 명의 체류비가 1억 원이 넘게 드는 건데 역할 대비 비용이 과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.
행사에 참석을 해서 얻어지는 효과가 있을까 저는 전무하다고 보고 있거든요.
더 큰 문제는 해외 파견을 일종의 공무원 복지로 생각한다는 데 있습니다.
연수의 개념, 약간의 복지의 개념, 좀 그런 기회가 한 번도 없잖아요. 다른 교수들이나.
자녀 유학 같은 특혜가 대표적입니다.
과거에도 해외 파견이 자녀 유학이나 시민권 취득으로 잘못 활용되는 것이 있어서 전라북도도 이런 것에 문제를 답습하지 않고 논란을 해소시키기 위해서 제도를 좀 정비할 필요가 있습니다.
공무원 사이 경쟁은 치열합니다.
간다고 하는 이유는 사실 저는 다른 일 말고 앞으로도 누릴 수 있는 것, 그다음에 자녀에 대한 자연스럽게 연결.
전국 17개 시도 중 12곳은 해외 자매 결연지에 파견관을 보내지 않고 있습니다. 대신 통상사무소를 열어 전문가나 현지 교민을 채용합니다.
효과성이라든가 이런 거 대비해서 좀 부담이 있기도 하고 해서 저희는 일단 고려를 안 하고 있고.
과도한 비용에 공무원 복지라는 풍토까지 해외 파견관을 계속 보내야 하는지 의구심이 커지고 있습니다. KBS News 이지현입니다.